리버도 좋죠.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무작인데? 리버 갈까요? 때리버 갈까? 때리버? 완전 때리버? 로보틱스 많이 지어가지고 빨모처럼, 뭐 빨모처럼 진짜 뭐 로보틱스 열 개씩은 못 짓는데 그래도 빨모처럼 상대 종족을 보고 괜찮죠? 때리버 괜찮죠? 오늘 집을 삽시다. 예, 아, 집을 사, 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파서치 갈게요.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건 어때? 이건 어때? 괜찮지? 이건 또 어때? 아, my god. 아, 죽는다. 아, 가스 좀 가져갈게요. 가스 팔 원만 가져갈게요. 예? 똥 된장이요? 뭔 말이에요? 이게, 이게, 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스 못 쳤다. 가스 못 쳤다. 가스 못 쳤어. 예? 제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왜요? 내가 왜 기본 개념이 없는 거야? 나 무슨 소리지? 나 지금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누가 통역 좀 해주실 분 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플이요? 가스러쉬 해서요? 예? 기초도요? 아, 잠깐만. 어, 뭐지? 이거? 어, 이거 뭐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본진 팔 배로 뭐였어요? 음, 놀랐어요. 왜 본진 팔 바락을 기본, 본진 팔 바락에 내가 가스러시에서 내가 지금 기본도 안 돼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지 근데? 여러분 뭐야 이거 근데 왜 그래 이거? 근데 본진 팔 바락하고 왜 가스러쉬 당하셨어요? 아, 그렇군요. 아, 근데 저도 개념도 없다는 얘기는, 얘기는 처음 듣네요. <laughs> 진짜 처음 듣네, 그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템질 돈 무지하게 나가죠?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오, 씨, 뭐야. 사업을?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오, 사업을? 독특한데, 여러분? 사업을 눌러버려? 야! 와, 씨. 어, 대단한데, 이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씨, 끝나겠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더 필요합니다.
와, 이거 안 돌아본다. 큰일 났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빡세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아, 이거 완전 리버로 끝내야 되는데, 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갈게요, 일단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여기 이클립스만 하면 게임이 왜 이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게임이 아주 독특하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아, pylon이 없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씨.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probe 못 실어 날랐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고기 먹으려고요? <laughs> 왜 이렇게, 여기만 게임하면 왜 이러냐 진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아 웃겨. 씨. 오, command 두 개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이게 어떻게 게임이 난 진짜 신기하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도 이런 게임 나왔는데 이거 진짜 신기하네 여러분. 본질이 어떻게 이렇게 뒤바뀌지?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어? pylon이 부족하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왔어 이제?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제 왔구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리버 떼거지? 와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가볼까 여러분?
아군 전사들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가보자 여러분. 간다. 떨굴게요. 커맨드 점사. 아, 왜 애들이 꼭 저럴까? 아, 왜 이렇게 웃기지? 아니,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개념이 없다라는 얘기 나는 들어본 적이 없어, 스타 하면서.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하라는 말이 무슨 말이야 도대체. 여러분 볼래요? 진짜 골 때리네. 아, 진짜 골 때린 놈이네. 봐봐, 난 얘가 뭐 팔바락인지 뭔지 사실 관심이 없었고, 팔바락도 아니었네. 아, 팔바락 맞았구나. 팔바락은 맞았네. 어? 근데 지가, 지는 그거야. 지금 팔바락을 했는데 내가 지금 정찰을 와서 가스러쉬를 하니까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하라 이거예요. 근데 웃긴 게 이놈아가 지금 그 무작위 랜덤을 했거든요. 랜덤을 했으니까 난 pylon 서치를 한 거야. 토스인지 테란인지 적은지 모르니까. 그래가지고 이놈은 랜덤 한 거를 활용하려고 팔바락을 한 거예요.
팔바락을 하고 나는 pylon 서치를 갔으니까 바로 가스러시를 해버린 거고. 근데 네가 팔바락 해도 내 가스러시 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호랑이님 슈퍼채팅 오만 원 고맙지. 형님 마지막 장식 웃음소리가 너무 듣기 좋네요. 키키코늘도 감사합니다. 즐거웠어요.
아이고 우리 호랑이님, 랑이랑이 호랑이님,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정말. 예, 아유 오늘 지금 제가 감사드리죠. 예, 오늘 거의 뭐 하루 종일 미션을 주셨는데 너무너무 제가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호랑이님, 랑이랑이 호랑이님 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너무 재밌게 했어요. 덕분에 여덟 시간, 여덟 시간 동안 정말 화장실 한번 안 갈 정도로 게임이 다 재미있었습니다. 이제 방종하고 쉬 좀 늘려고요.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 지금 봐봐, 이거 봐봐, 봐봐, 봐봐. 똥된장 구분합시다 이러고 있어. 그러니까 팔배라고 했는데 왜 멍청하게 가스러시를 하냐 이거야. 예? 똥된장이요? <laughs> 난 똥된장 구분, 구분하라는 얘기를 처음 들어본다 스타하면서. 아예 그냥 기본 개념이 없네 이러고 있어. 와, 내가 별소리를 다 듣는구나. 요즘에 많이 진다고. 기본 개념이 없대. 야, 네가 팔바락 하는 거랑 내 가스러시 하는 거랑은 전혀 상관이 없어. 뭐, 응? 나는 너 가스 최대한 늦게 먹게 한 다음에 그냥 dragoon push하면 돼. 리플 보면 알 거임. 아예 님 아예 기초도 안 돼 있음. 기초요? 뭐 기초도 안 돼 있대. 어이가 없네 진짜. 본진 팔배럭에 가스러시 하는 인간은 네가 처음. 여러분 저 방송 안 터졌죠? 어? 좋아요가 삼백 개가 넘었는데 왜 줄었지? 백 몇, 몇십 개가 줄었지 왜? 자, 이거 <laughs> 일단 저기 아카데미 짓고 사업을 눌렀죠? 아, 근데 한 번 치고 나오는 거는 좀 빡세더라. 자, 개념 없다라는 얘기는 또 처음, 처음 들어보네요. 이게 스팀 먹고 사업에 스팀 먹고 바카닉 나오는 타이밍은 너무 좋았어 진짜로. 이건 정말 너무 좋았어. 이거 막기는 좀 빡세더라고. 에스씨비랑 또 같이 나오니까 사업이 안 된 말인지 모르겠는데 사업 되니까 좀 빡세더라. 기본 개념 없는 강민 제목 유튜브가. <laughs> 여기서 시즈 모드 해가지고 시간을 조금 벌었어요. 내가 이제 speed up까지 눌렀고 셔틀 속업까지 눌렀고 그걸로 견제를 하지. 이게 견제 이미 들어갔잖아. 건방진 놈. 아, 근데 이번 판 위험하긴 했어요. 솔직히 조금 질 수도 있었던 판이었는데 리버 견제 좀 성공하면서 일꾼도 좀 잡아내면서, 손은 느린 편은 아니네. 손은 은근히 빠르네 또. 사드라 몸으로 좀 대주고. 아, 여기서 근데 리버가 딱 죽기 전에 scarab 한 방 날려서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저거. 또 오죠. 본진이 이거 또 날아가고 테란 본진을 날려버렸네. 여기까지 밀고. 이 친구는 돈이 없었어. 백육 원이고 command center 저기까지 날아가는데 한 세월이죠. 이때 나는 엄청 복구를 때려버리지. 여기로 probe도 좀 보내놨고 여기 멀티도 먹고 probe 좀 살리고 엄청 복구 때립니다. 순식간에. 여기 뭐 probe 죽기 전에 돈 캐고. 얘 지금 서플 다 깨져가지고 빨간불 돌아왔. 아, 나 이거 빨간불 나구나. <laughs> 탱크만 아홉 대. 탱크는 많은데 탱크만 많이 있으면 테란 입장에서도 불안하거든요. 어, 탱크라는 애들이 받쳐주는 유닛이 있어야 센 거지. 여기서 요거 마무리 짓고, 얘는 이제 command 날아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지금. 일꾼도 봐봐, 지금 여섯 개밖에 없네. 난 삼십 개 있는데. 그죠? 여기랑 여기. 내가 왜 혼자 처음부터 흥분을 해가지고, 씨. 내가 무슨 빌드를 하든 <laughs> 네가 왜 네가 신경을 쓰냐. 처음부터 흥분하더니 아, 마지막에도 화를 잔뜩 내고 나가네. 왜 이렇게 화가 나 있는 거야? 어, 이제 일꾼이 불어나서, 일꾼이 만약에 한 두 부대 정도만 테란도 있었으면 금방 복구가 됐을 텐데 일꾼이 너무 없었어 이 테란도. 팩토리 두 개 겨우 뛰어왔네. 나는 멀티 계속 불려나가지고 얘 하나 더 넥서스도. 그리고 가서 끝내버리죠. 리버 낙하산 드랍으로다가 command center 날려버립니다. 이거 체력이 없었네. 반밖에 없었네. 그래서 리버한테 몇 대 맞고 터져버렸네 여러분. 띄우지도 못하고 바로 터져버리네. 탱크뿅 뿅. 너 같은 애들은 리 해달라고 했으면 받아준다. 또 혼내준다.
이기니 그제야 좋던데. <laughs> 병신같이 어리대. <laughs> 야, 니가 더 어린 것 같다, 야. 아, 기본 개념 없다는 놈 <laughs> 응징했습니다. 질 뻔했어요. 아, 바카닉 타이밍 지리게 잡아가지고 질 뻔했어요, 진짜. 천만 다행으로 또 역전극을 또 펼쳐냅니다. 너무 다행이죠. 이런 놈들한테 지면 너무 짜증나죠, 여러분. 진짜 다행이지. 아, 웃긴 놈을 다 봤네. 무슨 팔바락 한다고 팔바락 했다고 내 가스러시 하니까 똥된장 부분하라고 그러고 개념 없다고 그러고 있어. 건방진 놈의 새끼. 아, 어이가 없네. 씨.